형, 이 승하고 왔어, 이 승.
왜 다 놀라지?
아, 그래?
이승 했는데 전부 다 꼴찌 한 번은 나가, 뛰고, 나가.
야, 힝이랑 할 때 내가 씨발 A 초토화 시켜줬잖아.
한 시간 동안인가? 구라 동안 전화하고.
<laughs> 아, 그래? 괜찮아. 내가 다 커버해줄 수 있어. 됐어.
형, 오토형 숏이에요.
아, 그래? 아니, 내 대놓고 봐야지. 숏을 아예 못 가게 사전 차단.
Hi. Hi, hi.
삐롱클, 난강클. 피설대 먹었어.
야, 건순왕 피 오십 달았다. 콩 맞았다.
삐클.
야, 청각이 아이디 누구냐고.
그냥
저도
청각이에요.
총각님인데.
뭐예요.
청각이야?
예.
안녕?
아.
<laughs> 기억 다 나갔어. 왜 그래? 나 간만에 청각이랑 게임해서 너무 좋은데. 어, 성면순아.
형, 한번 나가요.
이창 왔다.
에이, 너무 뻔하시다.
이창 왔다.
스나이퍼가. 그렇게 너무 교과서적으로 나오면 안 되지.
야, 홀들, 홀들.
에이, 뭐 없는 걸로 생각해야지.
나 필이야, 나 필이야.
그만큼.
<laughs>
<laughs> 브리핑. 어, 아? 아니, 나 순간 곰돌이 기획자인 줄 알았잖아. 아이, 깜짝이야.
아, 은빛이 너무 빨리, 빨리 적응했는데? 나에 대해서.
아, 아, 나 곰돌이 기획자인 줄 알고 또 긴장했네. 아, 나 이제 곰돌이 캐릭만 보면 나 머리가 아플 것 같아.
홀클. 홀클.
삐롱 사운드, 뭐야. 빼, 빼고 조심.
오케이, 알았어. 청각이 말한 건 들어야지. 음.
오빠.
어, 뭐? 어? 아, 곰돌이 기획자인 줄 알았어. 그러면 이제 한 판 막았으니까 좀 긴장 좀 풀게 전진스나 좀 가볼까?
그럼 나 잘 먹음.
아, 그런 거 좋지. 짓고 있니?
예.
응, 알았어.
형 어디가, 대인 형?
잘 먹게.
보났다. 호야, 스나까지, 스나까지! 야, 샤크 한 대 때렸어.
필. 스나필, 스나필, 스나필.
어, 샤크 다운. 오케이. 이거 완전 다 개피다, 이거. 직구 제대로 맞았어.
뭐?
아, 나 왜 죽어?
아, <laughs> 난 뭐, 뭐하냐.
얘 어디야?
야, 스파이야, 스파이. 폭에 막 뛰어들고 있어.
그니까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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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달이네, 달. 어, 뭐.
아니 혼자 영, 형 그냥 나가서.
이거 너무 깔끔하게 끝, 너무, 아, 좀 집중 좀 안 할까, 내가? 아, 미안한데. 아, 나 전난스나로 이제 하기 싫게 만들기.
오케이, 삐롱포. 삐롱포.
<laughs> 전난스나로. 어? 아, 김대니 또 내가 한다는 거 하니까. 어, 좋다. 빨리 빠져. 있어?
없어요.
잠깐 먹겠다, 잠깐 먹겠다, 잠깐,
저, 쇼게, 쇼게, 쇼게,
야, 쇼딘!
잠깐 먹겠다.
쇼게, 쇼게.
에, 빨리 뛰어! 김대희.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야, 쇼 끼었어. 야, 쇼딘, 야, 중길들, 중길들, 중길들.
쇼넉대, 쇼넉대, 쇼넉대 다운.
됐어.
하나 더.
나이스.
응, 나이스.
쏘나 필, 야야 뭐야
대...
뭐야?
피구 아니야 피구.
쇼딘? 쇼딘, 쇼딘? 걔랑 쇼딘.
쇼 앞에 필, 얘도 필. 쇼 앞에 필.
걔랑 쇼딘.
야, 백샷 맞았어! 야, 권스나 라플이었어?
어, 백.
니즈 딱 붙었다, 니즈 딱 붙었다. 딱 붙었다.
아, 야, 라플인 걸 말해줘야지.
혼.
뭐, 저거 뭐, 총, 아, 뭐야, 저거 뭐, 형광총이었어, 그냥. 아, 은빛 거 죽은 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저거 스나인 줄 알고 예상했던 건데.
아예 희망 좀 줬어. 됐어, 됐어.
와, 깜짝 놀랐네.
와, 권순아 뽀록 쩔었어, 이번 판.
아, 나 권순환가 당연히 순한 줄 알고. 아, 갈사밍이 순하구나. 아, 저 아이디에서 페이크 주네. 저러기 쉽지 않은 건데.
뭐야, 왜 삐,
저만 또 먹혔나?
<laughs>
아니야. 어우, 곰돌이, 곰돌이 기획자 다운.
저만 먹혔다, 또 저만 먹혔다, 저만 먹혔다.
아, 우리 쇼게다, 이것도.
저만 사나, 저만 사나.
야, 삐롱 클이다.
쇼답 스나. 스나 반피.
어.
스나 피 사십.
스나 나 잡으러 오시겠네. 나 버로하고 있어야지. 러커만, 스탑 러커 좀, 스탑 러커.
아, 아, 또 나대다 죽었다.
아, 나 진짜 데이나.
어, 어떻게 알았대?
야, 청각이 필이네.
아, 김대인 똑바로 하라고.
아, 진짜.
아.
격자. 정만 스나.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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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쇼딘, 우리 쇼 백업, 쇼 백업.
야.
쇼딘 하나에 홀드, 홀셋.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야, 니은자, 니은자.
몰라요, 몰라요.
니은자의 쇼딘의 머리, 쇼딘의 머리.
닌자, 닌자. 닌자 펠, 닌자 펠.
그 다음 쇼딘의 머리.
닌자 펠 따.
하나, 이제 머리 하나. 쇼스는 나이스.
나이스.
뭐야?
몰라, 얘 몰라. 정면 클, 정면 클.
아, 뭐. 시간차 공격이라고나 할까? 뭐하긴 서든하지. <laughs> 서든하 지금 뭐 얘가 뭐 카스하겠니?
야, 야, 에임 축소 좀 씨발 이거 지워봐, 누가. 이거 보이냐? 에임 축소?
<laughs>
어디다 쏘는지도 모르겠네, 씨발 쏘는데.
정면크 정면크. 감으로 쏴, 감으로. 아, 추워. 씨, 에어컨 틀어놓으니까 춥고.
뭐임?
막았자, 막자, 이거. 막아주자.
미안.
아.
아, 아 에어컨 리모컨 만지는데.
야, 바라쇼 다 막는다.
야, 빼크스 두 대. 야, 피 오십.
핑계 같지? 핑계 아니야.
킴샤크 피 육십 달았어.
쇼답셋, 쇼답셋.
<laughs> 걸렸.
이거 또 세, 쫓개다.
쏜 거 봤네. 야, 우리 시청자분들 매의 눈인데?
야, 이거 B층 봐봐.
아, 어떻게 알았지 그걸?
킴샤크 세 대거든?
롱포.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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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쇼답펠, 쇼답. 하나 더.
됐어.
킴샤크 세,
이거 한번 막아라. 장난 빨지 말고. 봐주지 마, 봐주지 마. 쇼답해.
쇼답 한 대.
아, 킴샤크 개피, 킴샤크.
됐어. 킴샤크 개필해.
피 사십, 사십 몇인가?
쇼답펠, 아, 쇼답펠 기억자산, 쇼답펠 기억자산.
쇼답해.
쇼답 한 대 더.
오, 한 대씩 때리는데?
다운.
오, 됐어.
야,
홀드, 홀드, 홀드,
됐어,
대각조 홀드, 홀드, 홀드.
홀드, 홀드.
됐어, 됐어.
야, 알아서 해.
참어, 참어, 참어.
나 피십일이야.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곰, 곰탱이 한 대. 아, 나 잠깐만.
야, 이대자 일 문!
뭐?
일문인, 일문인이래.
일 문, 일 문!
야,
개끝.
개끝, 개끝, 백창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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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스나.
스나다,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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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오고마 그거 따라잡아. 나이스.
쇼딘, 쇼딘, 쇼딘.
야, 닌자, 닌자.
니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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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닌자, 닌자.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 이거나.
머리만 봐, 머리만 봐, 머리만 봐.
얘 폭 없어.
쇼디는 너.
쇼니, 조심, 조심.
조심해. 피백 죽으면 안 된다. 피백 죽는
어,
머리, 머리, 머리.
순간 세이브다.
칠십.
뭐, 롱길, 롱길. 다시 머리 온다, 머리 온다, 머리 온다.
어!
머리, 쓰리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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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야, 곰돌이 기획자.
사도, 설대 간다, 설대 간다.
설대인, 설대인, 설대인. 그 지름 망할걸? <coughs> 나이스. 안 망했네. 야, 근데 저기서 저, 저 뒷강으로 왜 가냐? 아, 오 대 일로 가야지 이게 안심이 되겠구만.
아, 배고파.
배고프지?
아니,
정면 클.
삐롱클, 난강클. 얘네 삐롱을 안 먹어. 나 삐설 때 또 먹는다?
좀 먹기 부담스러울 거야.
말할, 말할 때까지 클.
야, 바람소리 누구야? 바람이 너무 센데?
야, 뭐야, 스나, 야, 피 오십. 이 새끼 가로등, 가, 가로등에서 뛰어내렸어.
내릴 수도 있지.
이거 숨소리 누구야?
너야, 너.
저 아닌데요?
<laughs> 난, 난 아닌데, 나도. 아, 숨소리 존나 거치네.
제비 먹었어요, 그러네.
정말 스나플. 아, 야, 요새 이렇게 나오는 게
아, 뛰었다, 쇼다나, 쇼다, 에이, 에이,
쇼, 쇼, 쇼.
취미인가, 애들이?
다섯, 에이, 다섯, 에이, 다섯, 에이, 다섯, 에이, 다섯.
패스, 패스 몰라.
에이, 다섯이래, 에이, 다섯이래.
야, 야, 다, 씨발, 다.
빨리 뛰어, 빨리 뛰어. 패스 있어, 패스 있어. 폭을 일단 두 명 잡아.
폭 있어요, 형? 설대폭 하나 까보지? 설대폭 하나 까보세요. 쓰리.
슈딘, 슈딘, 슈딘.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다운.
에이.
아, 미안. 쇼답스나.
됐어. 일단 한 명 죽고. 됐어. 그리고 설점 안 주고.
하지만 옷도요.
설점 안 주고. <laughs>
<laughs>
와, nice, nice, nice.
야, 에임이 없어. 나 죽은 줄 알았어.
이렇게 가야 돼.
몇 개 가자고? 아. 야, 요새 저렇게 점프 뛰고 브레이킹 나오는 게 거의 뭐 공식화 됐다. 야, 진짜 장난 아닌데.
형, 격자폭 좀 넣어주세요.
자, 기억자 볼까요?
야, 비스나플 미안. 아, 나 박사 간만에서 그런가.
아이고, 대각당.
삐롱, 야, 삐롱 둘 있어. 삐롱 둘 있어. 홀클 시켜버려. 두 명밖에 없어. 하나 더, 하나 더.
홀 두 대. 킴샤크 두 대.
아, 야, 바람 쏠 땐 미치겠네. 야, 야, 홀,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샤크, 샤크 필.
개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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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스나필, 스나필.
스나 필.
야, 귀엽게.
아, 씨발, 나 뺄게.
아, 잡아도 돼, 잡아도 돼.
내가 잡을게. 나 피일이야.
야, 어, 형 잡아.
아니.
왼쪽이었어.
야, 스나, 피 한 대, 한 대 더.
야, 여기
나이스, 됐어.
스나 난간이야, 난간. 한 대 더 때려서 피 십육.
미친, 김대인 미친놈.
야, 바람소리 누구야, 진짜?
이거요? 제가 말해드릴까요?
어, 오또야?
데카시 아니면 오토
어떤 형인데?
왜, 나 왜?
아, 야, 너 왜 이렇게 숨을 크게 쉬어?
원래 남자는 거칠어야 돼.
모르잖아요.
야, 근데 나 박사 좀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 알지?
저, 저도 이거 오늘이 처음이에요. 진짜 이 점 영 되고 나서 안 했어요.
뻥치마.
어제 튕기고 나서 안 했다니까요. 어, 어제만 세 번 튕김.
아, 알았어.
뭐야, 뺏을 때 뭐 빠졌는데?
알았어, 알았어.
달크래.
아닌가?
달크리엄 와리스나 가는 거지 뭐. 오.
와리포 길어.
라이?
뭐야? 긴데?
아, 총, 총도 존나 맞았어.
이기, 이기. 이기, 이기.
아, 첫판 시작 좋았는데 첫 끝발이 개끝발이네.
폭 두 개 빠졌.
이기 됐다.
어디에요?
두 대, 이게 두 대.
나이스.
전난 조심해봐.
아, 데인이가 역시 준우승 멤버.
전화, 전화.
나이스. 나이스.
총알, 나 총알.
아, 진짜!
아이, 전난아카, 전난아카의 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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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기 곰돌이 기획자의 백창.
아, 백창, 백창 개피. 다운.
오!
뭐야? 야, 야, 샤크 개피야.
아, 나 피를 따는데?
나이스. 야, 에이둘
야, 스나필, 스나필.
아니요, 형. 그게 문제 아니라, 삐.
아, 샤크도 개피야. 우리 중통이.
삐 설 때.
일기.
하나만 잡아.
야,
오또가 하나만 잡아.
일 개 이 층.
못됐다. 오또 형 좀 빨리 어떻게.
설대 이 층. 설대 이 층.
야, 미안, 미안.
일 개, 일 개, 일 개.
아, 이거.
아, 씨.
야, 조용 안 해? 아, 은빛이 방송 중이구나. 좆됐네, 이거.
<laughs>
이야, 어떡하냐. 다 봐버렸네. 아, 한 육백 명 보는데 어떡하냐.
클랜 해체해야겠다. 버프 여기까지 해야겠다.
삐설 때, 삐설 때 뭐, 아, 순하구나.
아, 빨리 주주, 주주총회를.
어.
아, 또?
아이, 야, 지겠다. 느낌이 싸한데, 내가 봤을 때?
스나뺑, 스나뺑 이거 따라갈게.
아, 나 그냥 천천히 해야겠다, 천천히.
야, 와리.
롱포.
야, 사기 스나. 사기 앞에. 그, 그 앞에 위 올라가 있어.
하, 이거 어쩐다. 느낌이 싸하다니까. 와리 한 번 더 쳐라. 와리.
쇼전진 같은데, 쇼도봐.
뭐야, 뭐야, 아, 나 카톡보다!
아이, 아, 용병!
<laughs>
쇼도바!
어, 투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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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샷.
됐어, 됐어.
아, 투샷에 매너박 미친 거 아니야?
아! 어. 따자, 따자.
B 한 번에 가죠.
알았어. 청각이가 말하면 들어야지 뭐.
어디 가자고?
B를 가재.
B.
에 이런. 어, B포 B포. 어, 곰돌이 기획자.
나가포, 나가포, 나가포.
아, 나 필.
다운.
아.
됐어 됐어.
B 하나 있어요?
없어 없어.
누가 필? 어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미안, 쇼스.
전난, 전난, 전난.
아, 쇼스나, 씨.
전난이래 전난이래.
나 이거 이 층 엇박 갈게.
전난필, 전.
포.
포.
사기, 사기, 사기.
사기면 무조건 다운.
이 층 보이면 말해줘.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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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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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다운.
사기 다운이라고.
백창 땅.
설중, 설중, 설중.
쟤 설마 이쁘게 죽겠어, 저 새끼가? 안 죽었다.
설중, 설중. 아, 뭐야, 어디야. 삐끄, 삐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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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걔 삐렁이래.
에이설, 에이설, 에이설.
아, 난간스나 장난하나?
야, 나 피 딱 일이야, 딱 일.
얘 폭 있을 수도 있어.
어디로 가?
야, 난간스나였어. 난간스나 홀로 올 수도 있다.
중통스나?
중통선 아래.
아, 중통설.
아, 중통설.
형 이거 삼 밀리미터 컨, 아, 형 거기 있어요?
저희 압록강 낚시.
너 어딘데?
일단, 오또 형이 컨디.
그냥 오, 딱 붙어있어도 돼.
오또 형이 믿긴 해, 결국.
아니야, 내가 믿기지.
그렇지. 아니, 누구든 미끼야.
아, 그렇지.
어.
아, 컨디폭,
컨디포.
포!
컨디폭!
이거, 어떤,
아!
니은자를
아, 어떤, 어,
야, 이,
바로 지른다. 형, 쇼딘으로 가봐.
닌자, 닌자, 세리깡, 세리깡.
쇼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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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온다, 머리 온다.
형 이거
쇼딩 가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어. 쇼딩 가면 이겨.
설태컨이, 설태컨이, 중통설이, 설태컨이
해체. 총.
중통설이야, 형.
중통설.
형, 형, 형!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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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가져, 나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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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나 피 딱 일이야, 딱 일.
와!
야, 쟤도 세대 박았는데 왜 안 죽어? 야, 개, 아, 야.
아, 씨. 와.
야, 근데, 야, 야, 청각이도 막 떠냐, 왜? 내가 나보니까?
<laughs>
쇼딩가라고 왜 떠냐, 막.
그래도 이겨야죠.
됐어. 이겼으니까. 아, 십 년 감수했네. 아. 야, 이 층 제가 와리 치거든? 어, 잡아줄게. 대기, 대기.
나 이거 사 대 일 세이브 당할 뻔했어.
근데 진짜 무섭다.
아, 이런, 이런 클전 좋아. 막 감명 테스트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와리.
아, 뭐, 이런.
야, 에임 축소 많이 했으면 다 좆됐어, 얘네.
일기. 디귿자 폭도 나올 것 같은데.
와리 안 치나? 나도 이 층 작업 한번 해볼까?
야, 쇼필, 쇼 세대. 다운. 아, 쇼, 아, 쇼, 쇼딩포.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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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이 점 오, 이 점 오. 폭, 폭조심.
사기 기획자.
이기, 이기, 이기.
사기 다운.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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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어, 안 맞았어, 쌍.
이기 다운, 이기 다운.
우리 안, 이- 우리 안 이겼는데?
어, 일라
아, 안
이기 다운, 이기 다운.
더 따야 된다니까.
이겼어요. 이거 따야 돼.
삼 개, 삼 개, 삼 개, 삼 개 다운.
나이스. 뭐야, 이거
나이스.
아, 사무실,
이 층 있는 거 아니야?
깨뚫, 깨뚫.
사무실!
사무실에 생아.
스나 A였어.
개꺼, 개꺼, 아, 미안.
개끝에 삼, 개끝에 방. 나 이거, 나 이거 뺄게.
얼마, 얼마. 얼마 다운.
예.
나이스!
어.
아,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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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앵글, 앵글, 앵글!
내가 가라, 가라. 중통아, 중통아, 중통이, 중통이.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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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앞에. 인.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삐쪽 온다!
됐어, 됐어. 망설여!
어, 내 필.
나이스.
뭘 막는. <laughs>
<laughs>
야, 나 이긴 줄 알고 A 강 떴는데 쇼, 쇼 잡고, 뭐야, 나 이긴 줄 알았어.
예, 이게.
<coughs> 아, 냉방병 뒤지겠네.
아, 렉 쩔어.
아, 너무 잘하나?
달방돌, 달방돌.
아, 나 반샷. 아.
숏 나오겠네, 숏 나오시겠네.
하나 필, 나이스.
삐스나, 삐스나야.
숏인 없다고?
빠졌다, 삐스나.
숏다운.
오.
오, 화났어, 화났어.
일기스나, 일기스나. 아, 나 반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머리 낚시?
대기, 대기.
하이?
제가 잡아줄게.
폭 날아온 것 같아.
삐살 때, 삐살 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을까?
한 새끼, 한 새끼.
삐살 때.
내가 할게. 이설 땐 내가 잡아야겠다.
삐살 때.
안녕. 안녕. 반갑다. 얘 머리 낚시였던 애잖아.
아니요?
나 머리로 왔는데?
저희가
어? 어, 그래? 뭐 맞네!
뭐야, 뭐야, 여기 있어.
아, 나 진짜 괜히 얘기했나?
음.
아, 이렇게 간만에 해도 빡사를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이 있나? 아, 존나 신기하네.
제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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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명.
아, 비결은 제명?
알았어.
비스나. 아이, 폭, 폭, 폭.
오빠, 오빠, 오빠.
폭 아니야?
오빠, 오빠.
아, 올라왔다.
아니, 폭을 왜 이렇게 까? 아, 아니, 나 킬.
아, 나한테 줄게. 아, 왜 빠져.
올라왔다.
Help.
야, 형, 형, 비켜요.
어딘데요?
필! 아, 필!
아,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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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
야!
대각, 대각. 형 오른쪽이다.
야!
<laughs> 진짜 존나 아프네. 허리꾸. 갔다. 와.
에이, 그 지나친다, 그 센스?
아니요? 설하고 죽을걸요?
근데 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왠지 올 것 같은.
개 아깝네. 어? 아! 예, 성진이 별풍선 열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 요런 크롬 팬갑을 해주는 타이밍을 아시네. 고맙습니다. 아, 열 개 이 등, 이 등, 이 등.
이거 리프는 이렇게 해서 무조건 세이브하던데, 어떡해?
오, 좋아요.
수고했다, 형. 싸워도.
어?
아니야, 리프는 여기서 그냥 여기만 봐. 아니, 야, 미친년아, 왜 여길 봐?
아, 거길 보지. 에이.
준우승 안에 맞아?
아, 준우승을 폼으로 했나. 아,
아, 한 명만 제끼자, 욕하게.
아, 아.
그니까. 아니, 내가 일 등 해야지. 아, 청각이가 너무 수고해준다.
위기감 느꼈다.
에이, 너무 수고하니까.
큰일 났다. 킬 먹어야지.
어, 삐포. 오메. 에이, 삐포 갖고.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어? 일 개 있었, 나오실 텐데.
네. 권순왕 필, 권순왕.
쇼도바 한 대, 쇼도바 한 대.
안 나오시나?
아, 쇼전진. 아, 얘네 실각 개치네.
어, 뭐야, 이 새끼!
아니, 씨, 야, 한 대 더.
야, 김대인 몸빵.
아, 얘네 언제 오른쪽으로 갔지? 이상한데요?
스나 어디에요?
이상해. 스나? B. 헤드.
야,
설대, 설대, 삐설대.
헤드.
홀라왔다, 홀라왔다.
삐설대 스나.
아, 한 대 박았어.
헤드.
야, 호, 야, 호리코 필!
아, 피씨!
아이.
씨, 뭘 아니에요, 형.
<laughs>
아, 그 스나 봐라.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러면 뭐야, 또 오버드 때.
힘내.
또 형한테는 안 따라잡힌다.
에이, 너무 정직하게 나오셨다, 이번에.
직구, 직구.
야, 머리 두 대.
쇼포.
아, 달방 안 내려왔다, 달방 안 내려왔다.
아, 존넉디.
컨디.
됐다.
어, 비롱 안 오시나?
설대.
중통사. 아, 오십이.
야, 뭐, 뭐야?
아, 좆대박.
야, 라스트 곰탱이 아니야?
얘 어딘지 몰라.
형 일 문, 구라. 아, 중통 나왔다, 쇼넉디.
어, 대기, 대기.
어, 야, 야, 미친년아. 어, 뭐, 뭐야.
아, 까비. 여기 있었어. 아이, 곰돌이 캐릭터.
레오폴드가 뭐야?
레오폴드 몰라?
키보드.
키보드.
은빛 형 다른 거 생각한 거 같은데?
<laughs> 아예 몰랐는데? <laughs> 아예 몰랐어. 야, 이번에 왠지 쇼스나다.
아, 뭐야, 삼 밀리미터 어디야, 샹.
아, 쇼딘. 아, 총 만들었으면 이렇게 다운이네.
야, 삐롱클. 어, 뭐야!
오, 정, 정.
어디야? 어, 스나 사기였어. 아, 얘 진짜.
킬먹 쩐다, 쟤.
반개짜리다.
왜 여기 사기 스나를 해? 이건 사기인데? 사기 스나니까 사기야, 이거. 아.